자, 여러분들 오늘 미끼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추천해 주신, 아 근데 겁나 노래갖고 내가 먹고 싶은데 참을게요.
이거 바나나.
<laughs>
자, 대왕 통발에는 특별하게 두 개. 사이즈가 커요.
어, 바나나 냄새 최고인데 이거?
한 입 먹어봐. 빙의 하는 거지 원래.
나는 물고기다. 음, 음, 음. 와, 형 그때 먹었던 바나나보다 더 맛있어. 바나나 킥 같아 약간. 다 까주고
자, 깔끔하게 넣어주세요.
하나 둘. 여기서 이제 고급 스킬 들어가야지.
뭔데?
딱 놔두고 살짝 으깨줘야지.
아, 그치. 약간 으깨줘야 돼. 이거 약간 와플 같은데? 자, 대왕 통발에 넣어주세요.
오늘 들어가! 간다!
자, 넣어주고.
늘 반찬은 장어구나.
자, 던져줄게요. 자, 바나나 미끼 넣어주고 그냥 던져주고. 아, 차가. 자, 여러분들 쓰레기 콜리가 챙기고 장어 콜리가 챙기고 갈게요. 급하다 급해.
안녕하세요, 콜리입니다. 오늘 또 현준이가 와가지고 도인 삼촌이랑 같이 통발을 올려보려고 하는데, 오늘 미끼는 진짜 배신 없거든요. 이제 수온도 많이 올라가지고 다른 여러 어종이 많이 들 수 있는 미끼고, 저번에 또 한번 사용했었던 미끼여서 정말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미끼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삼촌 갑시다. 저 또 욜로 피싱 구경하고 있구만, 삼촌 배라고. 넉동에서 현준이가 이제 배를 시작했거든요, 삼촌이랑. 넉동 욜로 피싱 쭉쭉. 요즘 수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안 보이던 잡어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개통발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네, 빨리 올려라. 그 잘못하면 엉덩이 부딪히면 바로 빠지는 거 알지? 조심히 잘 올려봐. 쭉쭉. 너무 빨리 올리는 거 아니야? 얘들 죽어. 그러다가 미더덕도 물 한번 쏴주고. 오, 그렇지. 쭉쭉. 올라왔어? 오, 올라왔다. 이거 지금 바나나 놨는데 뭐야? 아니, 누가 통발을 올리나 봐. 여기 보시면 고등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누가 통발을 올리나 봐, 확실히. 지금 꽝이고 고등어를 누가 넣어놨어요. 와, 머리 아프다. 일단 털어봐. 아, 불가사리 사이 껴있네. 그렇지, 이렇게 말려 죽여야 돼. 다 털고 됐어. 봐봐, 전갱이네. 이건 이건 전갱이거든요. 그리고 고등어. 얘네가 통발에 들어가는 일은 극히 드문데 누가 일부러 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개통발은 꽝이고, 아, 이번에 삼촌이 낯을 가려서 말이 없으신데 저 스프링 통발인데 삼촌이 한번 올려보신다거든요. 어때요?
가벼워.
가벼워요? 그럼 뭐가 있어요. 무겁다면 뭐가 없더라고 항상. 아, 또 삼촌 여기 짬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딱 걸리네. 오, 한 방에 빼네. 그래도 올라왔어요. 뭐야 저건 또? 오, 뭔 개고동만 이렇게 쭉쭉 들었대? 야, 이건 뭐 개파티인데?
자, 여기는 뭘 넣어놓진 않았는데 누가 이렇게 소라게만 가득하거든요. 와, 이거 뭐 없으면 소라게라도 먹어야 돼서 일단 얘네는 안 살려주고 이 불가사리들은 말려 죽여 놓을게요. 어, 이것들 진짜 큰일이구만. 이 애기 소라게는 살려주자. 그렇지, 가고 가고. 일단 얘네는 남겨놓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사각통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역시 오랜만에 되니까 더 무거워. 뭐 많이 들었나? 내가 잘못 생각했다. 이거 네가 올렸어야 되는데. 어, 보인다. 우와, 뭐야, 줄이 왜 이렇게 꼬여있어? 어우, 뭐야. 어, 어, 뭐 빨간 게 보이는데 불가사리인가? 어, 개다, 개. 우와. 아, 뭐야 이게. 뭐 개 파티에다가 군소까지. 야, 개. 우, 나와, 나와. 와, 이거, 와, 지금 통발곳이 뭐 안에 미더덕이 엄청 꼈는데 이거 다음번에 통발 올릴 때 갈아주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우럭 두 마리 또 쌍럭이네. 이렇게 우럭이 또 들었는데 얘네도 작은 어종을 먹고 사는 애들이라서. 근데 얘네도 작은데 뭘 잡아먹을 수 있긴 할까? 얘는 더 작고 약간 무늬가 둘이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얘네는 먹기에 너무 작기 때문에 일단 살려줄게요. 하나, 둘, 셋 가시고. 그리고 우리 군소, 얘네는 둘 다 보랏빛을 뿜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야야야, 보랏빛. 이건 둘 다 참군소예요. 얘네도 일단 살려줄게요. 하나, 둘, 셋 가시고. 아, 바닷물 바로 보랏빛으로 물든 거 봐. 그리고 일단 소라게는 다 살려줘야겠다. 이 개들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 소라게들 돌로 미끼 다 살려줄게요. 가라. 너도 가고. 여기에 있던 소라게들도 들어가. 얘네도 모두 방생 가라. 이렇게 홍색민꽃게 총 세 마리, 얘네는 챙겨가도록 할게요. 그래도 먹을 게 들었기 때문에 다행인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저조하다. 바나나는 쓰는 게 아니야. 오늘의 미끼는, 아, 봐봐, 고등어. 이제 수온이 오르기 시작하고 잡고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고등어를 넣으면 굉장히 많은 어종이 들어가고 어장할 때도 쓰는 미끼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이 고등어를 한번 미끼로 써볼게요. 어. 이 대가리 쪽이 내장이 있어서 많이 들 것 같단 말이지. 얘는 사각통발 스프링.
이렇게 세 개를 모두 나눠줬고 많이 든 걸 사각통발에 넣어줄게요. 들어가고! 봤지? 오늘은 한 방이다. 아, 통발 진짜 다음에 올릴 때 갈아줘야겠다. 너무 일을 많이 했어. 들어서 오, 오씨 가고. 어, 이렇게 사각통발 던져주고 저기 개통발에 넣어주고 입구를 깔끔하게 닫아 던져주고 마지막 스프링까지 던져주고 이제 이 쓰레기를 좀 챙겨가야 되거든요. 쓰레기 내놔라, 넣어라. 그렇지. 그런 고등어도 다 넣어라. 항상 깨끗하게 해야 된다고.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하게 해야 돼. 이제 이렇게 쓰레기랑 게 챙겨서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은 현준이하고 삼촌이 나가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이건 저 혼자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 이렇게 홍색 민꽃게를 모두 가져왔거든요. 아직도 살아있다고. 자, 이 홍색 민꽃게를 일단 오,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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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개, 개 탈출, 개 섞어라. 오, 오, 개 탈출, 개 탈출, 개 섞어라. 야, 이거 놔. 어, 친구 다리 막 뜯어요. 어? 이렇게 개들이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 이 개들을 어떻게 할까? 솔직히 라면은 식상하잖아. 게스타. 게스타가 뭔지 알아?
게파스타 설마?
그렇지. 개빠르라. 이 게들을 찜기에 넣고 하면 식상해. 무조건 튀겨야 돼. 근데 이 집게에 물리면은 이 살이 뚫릴 정도로 아프거든요.
손가락 넣어봐.
건강보단 영상이긴 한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일단 안전을 위해서 장갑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이 게들은 피가 하얘요. 뭐 때문이라고 했는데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뭐 때문에 하얘. 그래서 얘들을 기절시킬 겸 피도 빼야 되거든. 친구 다리 나 이 새끼야. 입 쪽을 칼을 넣고 이렇게 꺾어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여? 이게 개피야. 지금 힘이 아까보다 없어진 게 보여? 얘는 지금 빨빨하잖아. 얘네 팔이 상당히 길단 말이야. 봐봐 봐봐 봐봐.
아, 아니 팔 제...
얘도 죽여야 돼. 오, 봐봐 봐봐. 자기 이제 가는 걸 알아. 이렇게 칼을 제껴. 어, 나도 아파.
아파.
이렇게 찔러 놓고 찌르고 꺾어. 얘는 피가 없네. 피도 눈물도 없는 놈이야 이건. 이렇게 총 세 마리를 피를 빼주고 기절을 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이 더러운 불순물들을 솔로 빡빡 씻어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게를 씻어 왔거든요. 게 손질은 정말 간단해요. 이 성별 껍데기, 얘는 암놈이야. 이게 조금 몽골몽골하잖아. 순놈이 이렇게 약간 뾰족해. 그래서 이 성별 껍데기를 떼. 얘도 똑같이 뜯고 버려, 뜯고 버려. 이렇게 하면 일 차 손질이 끝나. 이게 다 게피입니다. 게피야. 그 다음 중요합니다. 똥꼬 쪽을 잡고 이거를 살살 까야지. 와, 알 봐. 알 있다. 와, 집게다리 위험하니까 어차피 오늘 집게다리 안 쓸 거예요. 이 집게다리는 라면 먹을 때 항상 써야 되니까 냅둬야 돼. 이제 무서울 게 없지. 입 쪽 아까 칼로 찔렀던 쪽 떼주고. 이거 아가미 보여? 먹기도 하긴 하는데 진짜 더럽거든 원래? 게 중에서 제일 더러운 게 아가미거든?
잘라. 껍데기를 까. 오, 입 떼고 아가미 떼고 한 방에 잘라버려. 그 다음에 마지막 제일 큰 녀석이거든. 오, 야, 얇아, 얇아.
오!
가위로 자르고 떼. 똑같이 아가미 짠!
얘는
그 다음에 우리가 먹을 거는 이쪽 살 부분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다리는 필요가 없어. 자르고 자르고. 이렇게 하면 게 손질은 끝나거든요. 이제 기름에 튀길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가스레인지를 준비하고, 그렇지, 냄비 올리고 식용유를 쭉쭉 부숴.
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니야?
튀겨야 되니까.
아니야, 그래도 뒤집으면 되잖아.
오케이, 이 식용유가 끓을 때까지 기다려 줄게요. 나 방패도 준비했거든. 자, 이제 기름이 끓고 있거든요. 어, 어, 이거 한 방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도망가지 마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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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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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어. 오, 왜 거기까지 도망가 있냐고. 오, 잘 되고 있어.
그거 알아?
이거 껍질까지 씹어 먹으려면 바삭바삭하게 튀겨야 되거든.
응.
그러면 과자처럼 바삭바삭 하면서 꽃게랑 맛나.
많이 먹어.
꽃게랑 싫어해?
어.
오, 오, 터질지도 몰라.
갑자기 터지는 거 아니지?
남자가 뭐가 무섭다고? 오, 야, 신호 온다, 신호 온다, 신호 온다. 하나도 안 무섭다. 일단 내 쪽으로 안 날라오게 이쪽으로 열고 조준하고. 안녕. 아, 잘 튀겨지고 있어. 좋아, 좋아. 오. 자, 이제 다 튀겨진 것 같거든요. 살짝 눅눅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제 이 게를 이렇게 건져놔요. 이 홍색 민꽃게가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이 게가 게향이 진짜 진해. 바삭바삭한 소리 나지? 다리를 하나 먹어볼게. 음, 음, 게 맛집이네. 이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건데 완제품 파스타입니다.
됐어.
아, 빼빼로니, 빼빼로니 보여? 파스타를 넣어주고, 나오기, 어, 좋구만. 다시 불을 뒹굴러요.
불 먼저
좀 튀기듯이 익혀주고.
조금 언제 넣을 건데?
이건 파스타가 좀 익고 넣어야지. 어차피 이건 따뜻하잖아, 이 바보야. 바보야. 이렇게 파스타가 준비됐으면 게를 그냥 툭 여기서 고급 기술 싹 싹 이렇게 양념이 섞여야 된다고. 어?
소스가 휘날립니다.
아, 민경이가 치우고. 불맛, 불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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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게, 내 게. 아무 일도 없어? 어, 왜?
나 안 먹을래.
허, 허, 오, 오. 아, 게 파스타 완성했습니다. 이거 한번 이제 먹어봐야겠죠?
플레이팅 안 보여줘요?
게판인데? 게밖에 없어.
아, 아, 아.
그래서 게판. 요즘 누가 포크에 막 숟가락 해갖고 말아먹습니까? 파...
나.
그렇대요. 음, 맛있다 이거. 음, 면은 면치기야. 솔직히 기대되지 조금.
살짝?
민경이가 좀 게를 좋아하거든요. 아, 양념이 잘 뱄어. 연기 나는 거 보여?
어.
살 꽉 찬 거 보여? 먹어볼게요.
어때?
게장 같은 거 먹다 보면 껍질 이빨에 껴서 짜증나는 그런 경우 많잖아. 얘는 껍질이 튀겼잖아. 과자처럼 부서져.
그래서 맛은 어떠냐고.
맛있어. 음, 음, 페페로니. 음, 음.
진짜 맛있게 먹는다, 이번 거.
진짜 맛있어서 그래. 자, 엄마도 한입 해본다니까. 그렇지, 파스타는 면치기야. 누가 숟가락에 포크 말아먹어.
응, 괜찮다.
맛있지? 음. 맛있지? 음. 이렇게 엄마한테도 합격 받았으니까 민경이한테 한번 합격 받아볼게요. 자, 민경이의 도전. 저희 집은 포크가 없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소문내지 말고.
아, 소문내지 말래 엄마가. 페페로니랑 같이. 맛있지?
응.
게도 한번 먹어봐. 맛있지?
응.
눈 돌았다, 눈 돌았다. <laughs> 말도 안 하고 이제 집중하는 거 봐. 또 페페로니랑 같이 먹어? 게 바로 먹으려고 게 집어넣는 거 봐. 파스타 먼저 먹고 게 먹고. 와, 이 바삭거림.
응.
자, 이렇게 박살 내버렸거든요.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설거지 해버렸어요, 민경이가. 역시 파스타 같은 건 기성품이 더 맛있어, 그치?
내 원픽이야, 이거.
그렇게 맛있어? 내가 요리해준 것 중에?
농어 돈가스를 이겼어.
아, 진짜로? 저번에 제가 보고형이랑 같이 농어 트롤링? 그런 낚시를 잠깐 했었는데 그 요리를 민경이한테 먹여줬는데 그게 제일 맛있다 했는데 오늘 이걸로 바뀌었답니다. 이게 내가 실력이 늘고 있다는 거야.
<clears throat>
어, 인정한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또 마무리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이런 것들이 들면 더 맛있는 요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알지, 그거 정훈이 형 소라게 똥구멍부터 다 먹어본대. 여러분 기대하세요. 안녕.